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느덧 제가 이제 출산을 하고 6개월이 지났습니다. 우주별이를 키운 지 202일이 가까이 다 돼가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육아를 하면서 느끼는 여러 가지 이제 고충과 공감 토크 오늘 한번 준비해봤는데, 이런 토크에 정말 잘 어울리는 육아의 달인이죠. 육달 임선생님 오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선생님.
아유, 또 아니 자꾸 뭐 이렇게 육달 육달 막 그러면서 좀 부끄럽습니다. 네, 좀, 예. 우리가 이제 육아를 이제 뭐 지금 6개월 뭐 이렇게 했지만 가장 힘든 점이 있다면 뭘까요?
아무래도 당신입니다.
저요?
예.
왜?
저는 <laughs> 쌍둥이 육아 너무 힘들다고 막 각오를 엄청 하고 겁도 많이 먹었었는데 생각보다 괜찮다라고 느끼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이제 공용 육아를 하는 우리 곤듀님이 있기 때문이기도 한데 또 한편으로는 당신 때문에 또 힘들어요.
네.
일단 이 열정, 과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곤듀님이 주 양육자거든요. 주 양육자로서 지금 열정이 너무 과다해서 어떨 때는 제가 이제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아, 그거는 내가 찾아봤는데 이렇다더라. 이거는 이렇다더라.
뭐 사사건건 옆에 와가지고 한마디씩 보태는 거야. 근데 제가 봤을 때 육아를 할 때 이 양육자들 간의 어떤 커뮤니케이션, 이거 되게 중요해요.
맞아, 중요해.
우리 같은 경우는 부부가 지금 같이 하지만 보통은 친정엄마, 나랑 뭐 시터님이 같이 한다든지 이렇게 이제 양육을 누군가와 같이 하는 경우에는 그 사람과의 소통이 되게 중요한데
그렇지. 그러니까 말이 중요해. 진짜 그 하나를 말해도 예를 들어 뭐 여보 이거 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랑 여보 이거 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 진짜 다른 거거든.
싸우자는 건가요?
아니, 그러니까 서로 이제 육아를 하다 보면 한창 예민한 우리 시기가 또 있었잖아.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 게 한 조리원에서 와서 이제 한 일주일 뭐 됐나요?
우리 제일 힘들었을 때.
뭐 진짜 완전 그냥 뭐 애들 뭐 3시간마다 깨고 그러면 우리 지혜가 새벽에 야 하면서 쪽쪽이를 막 빡 던지는데 와, 내가 그거에서 막 나도 화를 못 내겠더라고. 너무 그게 세가지고.
근데 진짜 나는 그런 거를 드라마나 뭐 이런 데서만 봤지 내가 그럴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와, 그러니까.
저는 이제 원래 평소에는 화가 없는 성격이기 때문에 그때는 정말 사람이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정말 예민한 시기인데, 저를 가장 힘들게 했던 건 뭐냐면은 애기가 막 울잖아요.
그러다 음, 음,
근데 이게 내가 지금 이렇게 해결을 해서 끝날 일이면 그렇게 안 힘들어.
어, 어, 어.
근데 이게 평생 간다 생각하니까 갑자기 막 너무 힘들고 너무 화가 나는 거야.
그렇지.
이게 언제까지 끝이 없는 이 육아의 굴레가 갑자기 막 앞에 필름처럼 지나가면서 너무 이 무게감이 확 다가오면서 진짜 화가 나서 쪽쪽이를 <laughs> 집어던져.
맞아. 진짜. 쪽쪽이가 쫙 가면서 저 벽에 팍 박히는 걸 보면서 건드리지 말아야겠다. 방금 제가 가장 힘들다고 했는데 그게 좀 이해가 되는 게 난 몰랐어. 난 진짜 모르다가 동상이몽을 봤거든 내가. 난 진짜 그거 동상이몽 보면서 내가 저렇게 하고 있다고?
거울 치료.
거울 치료가 된 거야.
근데 사실은 이제 그 방송은 어느 정도 약간 과장된 모습이 좀 나온 거고, 그리고 이제 평소에 그렇게까지 하지 않지만 어쨌거나 조금은 반성을 했다.
아, 물론, 많이 반성했어요.
근데 다른 가정들을 봐도 이런 양육자들끼리 뭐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저렇게 하는 게 맞아 하면서 괜히 둘이 서로 날 세울 필요가 없어.
맞아. 그럴 필요가 없.
예를 들어 주 양육자가 주장하는 바가 있다, 이렇게 하자라고 하면 그냥 나머지 한쪽이 따라가면 돼. 그러면 사실 갈등이 없고, 내가 막 갑자기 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의견을 <laughs> 내는 순간 부닥치는 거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어느 정도는 한쪽의 의견을 좀 따라가면서 그런 갈등을 최소화하자. 그러니까 불필요한 데 에너지 쓰지 말자.
그리고 또 힘든 게 있다면은,
두 번째 아무래도 이유식이죠. 조금 빨리 시작하는 집도 있고 조금 늦게 시작하는 집도 있고. 그런데 저희는 딱 180일부터 시작을 했죠. 근데 저희 아기들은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설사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아, 2, 3일이면 없어지겠지 하다가 계속 뭐 일주일 지나가고 뭐 10일 지나고 이래서 뭐 병원에도 가서 장에 좋은 어떤 약도 또 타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설사 계속 하다 보니까 엉덩이 부분에 이제 발진이 일어나서 그게 엄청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더라고.
물어보고 빨갛게 엄청 이제 그냥 애기들이 계속 설사를 하니까는 이제 애기들도 엉덩이가 따가운 거야.
예, 예.
아프고 그러니까 예민해 애기들이. 그러니까 평소보다 더 막 울고.
그래서 뭐, 그치. 연고를 우리가 또 처방을 받아서 또 계속 발라줬던 그런 기억이 있지.
그래가지고 이제 겨우 간신히 좋아져서 그 이유식을 그때 중단했다가 다시 이제 시작을 하려는 참이잖아요.
음, 그치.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이유식을 시작할 때 애기들이 설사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
아, 그러니까.
근데 이제 다행히 우리 애들은 이제 열이나 다른 이제 증상은 없어서 그냥 오로지 설사만 하기 때문에 약만 먹이고 했지만, 또 설사 분유라는 것도 있어요.
맞아. 소아과 선생님이 설사분유를 한번 먹여보자 해서 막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그 중에 하나를 먹였는데,
설사를 하면서 이제 빠져나간 뭐 전해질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보충해주는 분유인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설사분유는 특징이 이제 유당이 없고 그 다음에 철분이 없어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아기들이 이제 이렇게 장이 불편할 때는 같이 이제 그 비오플 이제 같이 넣어서 이렇게 먹이면은 응가가 좋아진다 해서 먹였더니 진짜 하루 만에 좋은 응가로 바뀌어서 와, 이거 짱이다.
좋아졌어. 진작 먹일 걸.
진작 먹을 걸 막 그랬었지.
그래가지고 요렇게 조금 방법이 있으니까 갑자기 애들이 뭐 이유식 시작할 때 당연히 분유만 먹다가 그런 미음 같은 거 먹으면 놀랄 수 있는데, 그런 거에 또 너무 막 허둥지둥 뭐 하실 필요 없고 그냥 천천히 이유식 중단했다가, 왜냐면 저도 이유식을 중단하면서 갑자기 너무 걱정이 되는 거야.
음. 다른 게 들어오니까.
원래 180일부터 무조건 그 식단표에 맞춰서 3일은 미음 먹고 그 다음부터 소고기 추가하고 가야 되는데 이거 중단해도 되나?
가야 되는데 착착착착.
우리 애들 너무 늦는 거 아니야?
어,
계속 분유만 먹어서 큰일 나는 거 아니야? 근데 괜찮다.
어, 맞아.
그래도 아무 문제 없고. 근데 보니까 엄마들이 걱정을 진짜 많이 하더라고.
그치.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호들갑 떠는 거에 반 이상은 아니야.
어,
이유식을 또 이제 내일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유식도 이제 쌀 미음은 쌀가루 이제 사가지고 제가 하지만은 그 이후에 이제 뭐 소고기라든지 채소 다진 것들 뭐 이제 냉동으로 저는 큐브 사가지고 그냥 바로 하려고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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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음.
시판으로.
그래, 뭐 시판도 요즘 잘 나온다 그러더라고. 내가 진짜 주변에 친구들에 물어보니까 그거 가지고 진짜 의견이 분분하더만. 애기 아빠가 이렇게 셋이 있었어. 근데 시판 먹이고 직접 해서 먹인다 이렇게 부딪힌 거야. 그래가지고 한쪽은
무슨 시판, 어우, 그거 뭐 어디서 나오는 성분 공장인지도 모르고 처음 이런 걸 먹는데 막 먹여야지.
아니 요즘 그런 게 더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오히려 우리가 하면서 더 더러워진다 뭐 이런 뭐 의견도 있고.
이런저런 의견들이 많잖아. 근데 막 이렇게 하는 게 정답이다, 이렇게 해야 돼 라는 생각만 안 하시면 될 것 같아. 그냥 맘 편하게 그냥 가자.
맞아, 맞아.
그게 초반에 100일까지는 정말 그렇게 힘들고 이후에는 사실은 정말 괜찮아져요.
네. 음,
육아 선배들이 100일만 참아라, 100일 이후에 괜찮다라고 한 말이 괜히 한 말이 아니더라고.
맞아. 음, 맞아, 맞아.
진짜로 살만해지잖아.
정말 살만해져. 그러니까 그게 그 기준이 일단은 잠인데, 잠을 길게 자는 시점이 이제 뭐 80일에서 100일 정도에 이제 찾아오는데, 다행히 우리 애들은 이제 통잠을 자줘서 그때부터 완전 질이 좋아졌죠.
통잠을 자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뭐 그 전에 영상에서도 얘기한 적이 있지만 통잠을 일찍 잤어요.
네.
애들이 한 7, 80일 정도부터 통잠을 자기 시작해서 많은 분들이 그 통잠의 비결이 뭐냐.
80일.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적이 있잖아.
음, 맞아, 맞아.
근데 제가 봤을 때 지금도 이제 아이들이 통잠을 자지만 한 번씩 자다가 깨요. 그래서 새벽에 에 이렇게 한 번씩 칭얼칭얼 한단 말이죠.
맞아. 음,
그럼 이제 여기서 또 갈림길이 생기는 거야. 에 할 때 달려가서 이렇게 달래주고 재워주느냐, 아니면은 또 우리 곤듀님의 그 교육 철학에 의해 그냥 스스로 <laughs>
가지마.
아니 너무 울어. 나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참아.
아니 울음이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
참아. 아, 근데 우리도 그 캠으로 계속 보면서 확인을 하면서 가야 된다, 안 가야 된다를 판단하는데 대부분은 안 갔어요.
지금 그쵸 그쵸. 지금 이게 참았어.
참았어. 그러면은 진짜, 그러니까 나도 그것도 어디서 봤는지 기억도 안 나. 369 법칙이라고. 3분 있다가 가가지고 아빠 왔어 안녕 하고 또 6분 있다 가가지고 아빠 왔어 안녕. 9분 있으면 애들이 9분까지는 절대 못 버텨.
9분까지 운 적이 없었어. 단 한 번도.
맞아, 맞아.
지금까지.
근데 참 그걸 지켜보는 게 마음이 정말 아파. 왜냐면 그냥 우는 게 아니라 진짜 막 이런 식으로 우는데, 와, 저거 이거 막, 막 그게 나도 이거 가지 말자고 마음 먹고 이렇게 하면서도 막 마음이 막 진짜, 아, 그래도 가야 되나 말, 어,
맞아. 숨이 넘어가. 그리고 막 얼굴이 진짜 막 벌게지고, 그리고 그 울음소리가 아 이런 게 아니라 막 흐느끼면서 막 그 엄마 아빠의 그거를 엄청 자극해.
그러니까,
막 그 울음소리가.
아, 그래.
근데 거기에서 이제 지면 안 된다. 물론 이게 정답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이렇게 교육을 했을 때 통잠으로 가는 게 빨랐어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제 주변에 육아맘 선배들 얘기를 들어봤을 때 대부분 많이 후회하는 게 그거더라고.
음,
잘 때 자기도 이제 그게 마음이 약해져서 가서 달래주고 재워주고 했더니 그게 습관이 돼서 나중에 이제 커서도 두 돌이 다 돼가는데도 엄마가 재워주지 않으면 이제 못 자는 애기가 된 거야.
음, 음,
이제 이게 습관이 돼버려서.
음, 음,
그냥 저희는 사실 저희의 삶의 이 질, 수면의 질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해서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좀 냉정해지자 라고 해가지고 일부러 조금 그렇게 교육을 했더니 애들이 이제는 알아.
음,
이제 밤에 에 하지만 이 사람이 <laughs> 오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심지어 얼마 전에 되게 신기한 광경을 봤잖아요.
음. 네.
<laughs>
그 별이야? 별이?
쪽쪽이가 자다가 떨어지면은 아 하면서 깨는 거예요.
어, 어,
그래가지고 한 번씩 그냥 이제 가서 쪽쪽이만 물려주고 나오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교육을 했는데,
그치. 그리고 막 울면서 막 그러길래 다시 쪽쪽이를 이렇게 물려줬어. 우리 어둠 속에서 막 이제 별이가 막 쪽쪽이 물까 막 이렇게 이러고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어둠 속에서 눈을 딱 떠. 그러더니 쪽쪽이를 딱, 하다 빼는 거. 그리고 이거 보고 있어. 그러다가 다시 <laughs> 이거를 봤는데 이거 보면서 이야, 쟤 대박이다. 어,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어린이집을 언제 보낼 것인가. 저희도 사실은 지금 6개월 됐잖아요. 이제 다가오는 3월에 어린이집에서 이제 입학하라고 연락이 왔어요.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쌍둥이다 보니까 조금 더 빨리 그 대기 순번이 당겨져가지고 올해 입학을 할 수 있게 된 거야.
음,
근데 그러면은 3월에 입학을 하면 우리 애기들이 9개월째 어린이집에 입학을 하게 되는 건데 사실 엄청 이르단 말이죠.
음.
돌 되기 전에 입학을 하는 거니까.
그렇지. 음,
근데 이것도 참 사람마다 의견이 분분한 게, 제 주변만 봐도 우리 시터님도 어린이집 선생님 출신이시잖아요.
맞아.
선생님 같은 경우는 최대한 늦게 보내는 게 좋다라는 주의세요. 근데 또 제 친구 중에 어린이집 선생님이 있어요. 그 친구는 어린이집 무조건 빨리 보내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
음. 아.
어린이집에 빨리 올수록 빨리 사회화가 되고 비슷한 또래 친구들이랑 지내면서 금방 이제 낯가림이라든지 이런 게 사라지면서 사교적인 아이가 될 수 있다.
음. 음. 근데 반면으로는 아직 면역력이 난 너무 약하다고 생각을 해. 어린이집 가면은 무조건 이제 다 감기는 걸리는 건 국룰이고 애기들이 아픈 거는 무조건 한 번은 온다고 하는데, 근데 나는 그게 아직 너무 이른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조금 더 면역력이 쌓인 상태에서 가서 아프는 게 좀 덜 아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그리고 최소 의사소통이 어느 정도 될 때쯤에 보내야 애들이 뭐 예를 들면 무슨 일이 있었다 그러면 이제 와가지고 얘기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건데, 지금은 서지도 못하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치. 그렇지.
그리고 이제 뭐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고 하지만 그 경험을 지금 받아들일 수 있느냐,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주 양육자가 결정할 문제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주 양육자 생각 어때? 전 따르겠습니다.
아, 근데 저는 진짜 너무 빠른 게 느껴지는 거야, 이게. 나 방금 내 애들 낳은 거 같은데.
제가 낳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여보가 왜 나 내가 낳은 거 같지?
예예예.
<laughs> 난 이건 진짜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난 진짜 여러분들의 생각도 진짜 궁금하고, 그래서 한번 좀 의견을 좀 들어보고 싶어.
뭐가 맞는지
난,
여러 의견을 들어보고 또 생각도 많이 해보고, 그건 사실 정답은 없어요.
그러니까.
아, 근데 나는 우리 또 조카 1호를 보면은 어린이집에 가면 너무 막 이렇게 행복해하고 프로그램도 너무 다양하고 화려하고
응. 응. 맨날 오늘은 뭐 자판에서 물건을 팔고 내일은 찜질방에 가서 막 잠을 자고 그 다음 날은 뭐 막 되게 컨셉이 막 맨날 맨날 바뀌어.
그렇지, 찜질방에서 막 하고 막 아니 그냥 그러면 나는 너무 좋아 보이는 거야, 그게 또 나는.
어린이집마다 다르겠지만. 그리고 또 이제 본인이 그만큼 좋아하니까 어린이집에 빨리 가고 싶어해. 맨날 일어나면은 오늘 어린이집 가는 날 이러면서 너무 좋아하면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융통성 있게 정확히.
아, 근데 이건 진짜 모르겠다. 이거는 <laughs> 나는 진짜 모르겠어요.
아니 그냥 집에서 키워요.
모르겠다, 모르겠다 하다가 초등학교 입학하는 거 아니야? <laughs> 오늘 진짜 뭐 얘기가 뭐 이렇게 뭐 유익했는지 모르겠네. 얘 막 수다 떤 것 같아가지고.
아, 비슷한 연령대 애들을 키우는 엄마 아빠들끼리 할 말이 많잖아.
그래, 막 공감하면서 보는 거지, 막.
여러분들의 어떤 꿀팁이나 이런 것들도 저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저희 결정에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달 선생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불러주세요. 또 재미나게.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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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